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비 승무원들의 멘토, 항공과 입시준비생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 네, 얼마 전 인하공업전문대학에서 항공과 입시 박람회가 진행되었죠. 그래서 많은 친구들이 이제 항공운항과 가고 싶은 친구들도 많고 또 주요 메이저 학교들도 함께 입시 박람회를 진행해서 여러 가지 정보를 얻기 위해서 다녀온 친구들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다녀오지 못한 친구들도 굉장히 많을 거거든요. 저희 스파르타 친구들 몇 명이 또 항공과 입시 박람회를 직접 다녀왔고 그 친구들이 들은 내용을 좀 굉장히 상세히 저에게 공유를 해줬습니다. 물론 저희 학생들에게만 공유할 수도 있지만 사실 정보화 시대이기도 하고 이 정도의 정보는 또 저희 항공과 테디쌤을 구독해주고 계신 소중한 구독자분들도 충분히 열의가 있는 분들이라서 이 정도 정보는 좀 알려드릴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어떻게 보면 좀 사명감을 갖고 또 제가 얻게 된 정보를 좀 이해하기 쉽도록 잘 정리해서 전달드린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물론 해당 정보가 100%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현재 학교를 다니고 있는 재학생 친구들 그리고 교수님들의 이야기가 포함되어서 어느 정도 신뢰할 수 있는 정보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잘 구분해서 부족한 부분은 좀 채우려고 노력하고 내가 갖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강점으로 만들기 위해서 좀 노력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인하공업전문대학 항공운항과에서 찾고 있는 그 인재를 한마디로 표현해 본다면 따뜻한 프로페셔널리즘을 가진 지원자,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객실승무원 성인 준비하는 언니 오빠들 굉장히 많이 지도하고 있잖아요. 대한항공 합격을 위해서는 항상 따뜻한 자신감이 있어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실제로 그 따뜻한 자신감을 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서 이 교수님들도 그렇고 재학생들도 그렇고 이런 부분을 좀 가진 친구들이 많이 합격한다라는 이 비슷한 언급을 참 많이 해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따뜻한 미소 그리고 이 면접 준비에서 보여지는 그 자신감, 그래서 단순히 인하공업 전문대학에 오고 싶은 사람을 넘어서 객실승무원이 될 수 있는, 그리고 될 준비가 되어 있는, 될 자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을 때 합격할 수 있는 확률이 좀 확실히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선 내신과 관련된 부분을 좀 말씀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재학생 기준으로 이야기를 했을 때 6등급을 넘어가는 그런 친구들은 거의 보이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고요. 보통 평균 등급이 4, 5등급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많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2등급과 3등급 사이의 내신 등급을 받고 합격한 친구들도 굉장히 많다고 하니까요. 사실 6등급보다 낮은 등급의 친구들도 합격자가 물론 있겠지만 굉장히 좀 소수다라는 것을 알고 계셔야 할 것 같고, 여러분들이 어찌 됐던 가장 좀 등급을 잘 맞추려고도 노력을 해주셔야 되고, 아직 기회가 있죠. 기말고사. 그래서 어떻게든 0.5등급이라도 올리기 위한 노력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미지나 외형에 대한 부분들 궁금해하시는 점이 참 많을 것 같아요. 일단 키에 대한 부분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오히려 키가 큰 친구보다는 키가 평범한 친구들이 훨씬 더 많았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160 초반에서 165, 6 사이 정도의 친구들이 훨씬 더 많은 추세라고 하고요. 실제로 교수님들도 키가 너무 큰 친구들은 오히려 부담스럽다, 그렇게 좀 느끼는 경우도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키가 작은 친구들도 너무 걱정을 하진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얼마 전에 이미지와 관련된 영상을 올렸지만 전체적인 비율, 얼굴과 뭐 어깨, 키 이런 전체적인 비율이 좋다면 키가 작아도 키가 조금 크더라도 또 문제없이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승무원이 되는 실제 언니 오빠들, 즉 이제 뭐 여승무원 같은 경우에도요, 165, 6, 7, 8이 가장 많은 키고요. 163, 4, 5, 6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너무 160 초반대라고 해서 막 속상해하고 걱정하고 불안해할 필요는 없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다이어트에 대한 이야기도 해주셨는데요. 과한 다이어트는 지양해라, 별로 선호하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다고 합니다. 너무 깡 마르고 누가 봐도 연약해 보이는 친구는요, 승무원이 되어서도 사실 오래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승무원이라는 업무 자체가 굉장히 고강도의 업무이기 때문에 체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어느 정도 건강미가 느껴지는 관리된 느낌이 중요한 것이지, 즉 말해서 딱 봐도 통통하고 퉁퉁하고 뭐 극단적으로는 뚱뚱함 그런 느낌으로 보이지 않는 것이 중요하지, 건강하게 적당한 그 눈바디를 보여줄 수 있는 체형이라면 충분히 괜찮다. 그래서 뭐 키 빼몸 뭐 115, 120 이런 말들이 있는데 그런 수치에 집중하기보다는 보여지는 것에 집중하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팔이나 다리가 너무 깡 마른 거는 조금 주의해 봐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느끼기에는 말랐는데 너무 그냥 마르기만 해서 조금 너무 연약해 보이고 힘도 없어 보이고 에너지가 없어 보이는 친구들은 오히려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부분도 양지 부탁드립니다. 피부색에 대한 이야기들도 많이 들었었는데요. 뭐 보통은 피부가 하얀 친구들이 많다고 하잖아요. 쿨 톤. 근데 생각보다 웜 톤을 가진 친구들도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중요한 건 좀 건강해 보이고 화사해 보이고 활력 있어 보이는 것이 중요하지, 뭐 피부톤이 너무 까맣지만 않다면 warm tone, cool tone 할 것 없이 굉장히 다양했다고 하고요. 이미지마저도 굉장히 다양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옛날에 흔히 뭐 두부상, 뭐 강아지상 이런 등등등 이야기가 많았는데, 뭐 고양이상도 있고 강아지상도 있고 뭐 두부상도 있고 뭐 여우상도 있고 그 이미지가 하나로 규정 지을 수 없을 만큼 굉장히 다양했다고 합니다.
근데 한 가지 공통적인 특징이 한 가지가 있다면 이 미소 있죠. 이 미소만큼은 정말 모든 이 현재 재학생들이 너무 좋았다고 합니다. 그 미소가 감정이 내비쳐질 정도의 정말 밝고 친절하고 따뜻하고 진심이 느껴지는 미소, 가식적이고 억지로 짓는 미소가 아니라 정말 그 마음이 느껴지는 미소 있죠. 그런 게 보여지는 친구들이 대부분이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의 미소에 대한 그 노력 준비를 정말 많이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메이크업에 있어서는 학생다움을 좀 강조를 해줬다고 합니다. 너무 과하고 진한 메이크업, 색조 화장, 눈 화장 당연히 지양해야 하고요. 뭐 과도하게 좀 인위적인 그 렌즈 착용, 속눈썹 붙이는 거 이런 것들은 당연히 지양해 주셔야 하고 저도 굉장히 불호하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면접에서는 서비스 마인드와 미소가 가장 많이 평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교수님들께서도 이 진실된 미소가 가장 중요하다고 많이 말씀을 해주셨고 재학생들도 보여지는 모습에서 가장 그 미소가 특출나고 뛰어나 보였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 미소만큼은 특출나고 뛰어나게 보여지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제가 미소와 관련된 영상을 정말 많이 찍었어요. 테디쌤 미소 검색하면 나올 거니까요. 한번 확인해 봐 주시고 또 미소 교정기 이런 것들 쿠팡에서 구매할 수 있으니까 그 미소 교정기 같은 거 계속 정말 틈틈이 계속 사용해 주시고 미소 영상도 하루에 1분, 3분, 5분씩 수차례, 많게는 10번 이상 계속 미소에 노출되고 미소를 보여주고 미소를 짓고 신경 쓰는 그 연습을 계속해서 해주신다면 분명히 이 면접관 분들께 플러스 알파 점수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답변이 막혀도 합격하는 사례가 있거든요. 근데 그 친구들의 특징은 당황은 하지만 표정에서는 이 밝고 자신감 있고 투명한 그 미소를 보여준다는 거죠. 자신감 있는 미소, 밝은 미소, 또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그 마음을 표현하는 미소 등등등 표정에 다양한 연출이 가능한 친구가 합격을 굉장히 잘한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 자, 그리고 재학생들의 특징 중 하나, 그리고 실제 그들이 강조했던 것 중에 하나도 바로 보이스와 정확한 발음이었다고 합니다. 기내 방송 체험에서 재학생들이 이 안내 방송할 때 정말 좋은 목소리, 정확한 발음이 눈에 띄었다라는 학생들의 증언이 정말 많습니다. 아무래도 그런 박람회에 나오는 학생들이라면 학교에서도 그런 친구들이 좀 표본, 어떤 합격의 기준이 된다라는 것으로 보냈을 거기 때문에 그들의 모습을 좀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그들의 모습을 좀 강점으로 가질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고민해서 만들어 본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내년에는 입시 박람회의 재학생 선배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목소리의 크기는 굉장히 중요하다 했고요. 자신감의 지표라고 표현했다고 합니다. 목소리가 작으면 자신감이 없어 보이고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프로페셔널리즘에 어긋나기 때문에 좀 자신감 있게 보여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했다 하고요. 면접 답변 길이는 3, 40초 정도가 적당하다, 가장 좋은 답변 길이다 라고 했다고 합니다.
저 또한 굉장히 공감하는 바이고요. 답변 길이는 세 문장에서 정말 초길었을 때 맥시멈 네 문장. 저는 답변 길이는 세 문장에서 네 문장이 가장 적당하다. 잘하는 사람은 네 문장, 좀 부족한 사람은 세 문장. 이렇게 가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리고 보이스적인 부분에서도 따뜻한 정서가 굉장히 잘 전달되었다고 합니다. 단순히 또박또박 정확한 발음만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듣는 사람이 편안하게 느끼고 몰입할 수 있도록 그 감정의 표현, 감정선까지 담아서 좀 이런 들려주는 그 말투와 태도가 굉장히 좀 보는 학생들에게는 멋있어 보였다 하더라고요. 저도 수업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인위적인 자신감과 또박또박 명확함이 아닌 자연스럽고 공감하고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그 자신감입니다. 그걸 갖춘다면 제가 봤을 때 인하공전에 합격할 수 있는 확률은 평균 이상의 이미지라면 저는 8, 90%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정말 한 가지 말씀드리면요. 이미지 좋은 친구들 되게 많잖아요. 주변에서 이미지 좋다, 너 정말 인공에 어울린다라는 친구들. 근데 그 대부분 10명 중에 7, 8명이 탈락하거든요. 면접 준비와 따뜻한 자신감이 안 갖춰지기 때문이에요. 물론 이미지가 평범한 친구가 잘해서 합격하는 경우도 많지만 이미지가 평균 이상인 친구가 잘한다면 저는 합격할 확률 90%로 만들어줄 수 있거든요. 정말 농담 아니고요. 정말로. 그래서 내가 이미지가 좋고 자신이 있는데 뭔가 내가 좀 확실하게 차별화된 실력을 갖추고 싶다 한다면 제가 다음에 진행하는 초초스파르타 수업에는 꼭 한번 신청해서 참여해 보십시오. 제가 수업 참여 권장 절대 안 하는 편인데 정말 이미지가 괜찮은 친구들이 제대로 준비하면 정말 합격 정말 너무 쉽기 때문에 정말 제대로 준비해서 정말 결과를 보고 싶은 분들, 인하공전을 넘어서 객실승무원 합격도 확실하게 하고 싶은 분들, 제가 객실승무원 전국에서 1등으로 합격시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친구들은 연락 한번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한번 지도해볼게요. 인하공업전문대학 면접 질문의 어떤 범위는요, 생각보다 그렇게 넓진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까지 나왔던 역대 기출문제 한 50개 정도, 100개 맥시멈 그 정도 준비하면 예외적인 질문은 거의 나오지 않고 답변을 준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인하공업전문대학은 이제 수시 면접 전에 기출문제 공개를 해요. 4개, 5개 정도. 그거 플러스 한 50개 정도 준비한다면 예외적인 질문 없이 거의 완벽하게 준비되기 때문에 마음만 먹고 준비하면 120% 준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100% 합격을 위한 120% 준비. 그리고 면접 볼 때 기본적인 attitude와 예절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좀 강조해 주셨고요. 뭔가 자연스러운 눈맞춤, 눈인사, 이런 밝은 미소, 그리고 어떤 리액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많이 강조해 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재학생들이 이제 어떻게 준비했냐라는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을 때 해줬던 말이 일상이 면접이었다고 하는 말을 많이 해줬다라고 하더라고요. 일상 속에서도 계속 면접 질문에 답변하는 연습을 하고, 일상 속에서도 계속해서 미소를 짓는 연습을 하고, 계속해서 긴장을 잃지 않는 연습을 하고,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도 여러분들 결국 면접은 습관이고 운동과 같아서 여러분들이 철저히 준비하고 연습한다면 그때는 정말 잘해질 수밖에 없고요. 좀 소홀히 하고 대충 한다면 금세 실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좀 일상 속에서 항상 승무원다운 그 모습을 좀 태도를 유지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항공과 입시 준비생이 아니라 승무원 준비생이라는 마음으로 정말 제대로 된 교육과 지도를 받는다면 사실 인하공업전문대학 교수님들께 안 뽑힐래 안 뽑힐 수가 없죠. 왜냐면 이 친구가 분명히 승무원이 될 게 보이는데 굳이 안 뽑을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많은 그 재학생 친구들이 좀 추천해준 꿀팁들도 조금 정리해 봤는데요. 이번에 박람회 갔다 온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또 다음번에 기회가 있으면 인하공전 교수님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잖아요. 그때 확실히 좀 눈도장을 찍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거기 때문에 다음에 기회가 있다면 꼭 좀 참석하는 거 좋다라는 이야기도 해줬고요. 다양한 학교의 예비 승무원 대회에 나가는 것은 자신 있는 사람에게는 결과도 인정받고 실력이 향상될 수 있는 기회가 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는 자신감과 자존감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뭐 주의해라 라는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뭐 저도 공감하는 바입니다. 준비된 사람들이 확인받으러 가는 것이지 준비가 안 된 사람이 어느 정도 위치 수준에 있는지를 확인받으러 가면 바닥권에 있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기 때문이죠. 그리고 서비스를 잘할 수 있다는 부분의 경험을 좀 반드시 확보해라 라는 이야기도 해줬다고 하는데, 뭐 여러분들은 아르바이트 경험은 많이 없을 테니까 있다면 준비하시고요. 아니면 봉사활동, 동아리 활동 이런 걸 통해서 누군가를 좀 구체적으로 도운 경험 이런 것들은 답변 소재로 여러 가지 만들어두면 여기저기 활용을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차별화된 답변이 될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 꼭 좀 준비를 해두면 좋겠다라는 비슷한 이야기를 해서 제가 좀 재해석해서 전달해 드립니다. 그리고 면접 볼 때는 좀 복장에 있어서도 깔끔한 그 흰 운동화, 그리고 뭐 키높이 정도는 당연히 들어갈 필요가 있겠죠. 본인의 키 상태에 따라서. 그리고 흰 티 같은 경우에도 흐물흐물한 그런 티가 아니라 짱짱하고 빳빳하고 깨끗하고 소재가 좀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의 흰 티가 아무래도 좀 자세도 딱 잡혀 보이고 첫인상도 좀 좋아 보이고, 그리고 처지는 옷이 아니라 어느 정도 잡혔을 때 얼굴 비율도 좋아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눈에 띌 수 있는 복장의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꾸밈이 제한되어 있지만 그래도 최선으로는 보여줘야 되니까요, 좋은 이미지를. 그리고 MBTI 성향은 ENFJ, 뭐 ESFJ 같은 친구들이 합격을 굉장히 많이 한다고 합니다. 좀 살갑고 처음 만난 사람에게도 잘 다가가고 잘 말을 걸고 감사하다 이런 표현도 잘할 수 있는 사람, 숫기가 없고 주눅을 많이 드는 사람은 이걸 깨뜨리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해야 되고, 저희는 스튜디오 테디에서는 이제 사람들이 많은 공간에서 답변하는 연습을 굉장히 많이 시키는데 이런 걸 좀 바꾸기 위해서 이런 좀 새로운 도전에 푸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찌되었던 피부 상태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뭐 필요하다면 여드름이 너무 심할 땐 뭐 약을 먹어서라도 관리를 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항상 지금 또 여름이니까 너무 새까맣게 타지 않게 어느 정도 관리를 좀 하면서 다이어트를 무리하게 하기보다는 건강한 모습으로 보일 수 있도록 좀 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과하게 좀 살이 쪄 보일 수 있는 부분들은 관리를 해주시고, 그렇지 않은 부분들은 좀 운동을 통해서 탄탄하게 어떤 근육을 만들어서라도 여러분들이 좀 생기 있고 자신감 있고 올곧아 보이고 목표를 향해 끝까지 나아갈 것 같고 그런 느낌을 좀 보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합격의 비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예쁜 얼굴과 큰 키보다는 서비스 전문가로서의 에너지와 호감형인 이미지입니다. 결국에는 많은 사람들에게 편안함을 줄 수 있는 그 사람이 합격을 한다는 거지, 화려하게 예쁘고 성형을 많이 하고 꾸밈이 과한 친구들이 합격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차피 그런 친구들은 승무원을 못합니다. 되기도 힘들고요. 이제 교수님들도 다 알고 있는 거죠. 이상 테디쌤이었고요. 저희가 이제 정규반 수업 모집은 끝났기 때문에 초초 스파르타 단기 과정만 열릴 예정입니다. 7월에 진행될 예정이니까 아래 댓글 확인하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